언젠간 가겠지.
충남 서천군 판교면 현암리.
지고 또
판교면에서도 가장 잘 나갔던 현암리는 1930년에 장항선 판교역이 개통되면서 번성한 마을이다.
창가에 흐르는
우시장이 열리고 오일장이 서면서 한때는 인구가 8,000명이 넘었던 마을엔 이젠 1,000여 명이 남짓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
잡으려
젊은이들은 대부분 도시로 떠나가고 노인들만이 남아 빛바랜 풍경을 지키고 있는 마을. 옛 양조장 건물과 지금은 도토리묵 공장이 돼버린 낡은 극장 건물이 화려했던 그 시절을 추억하고 있다. 2008년 장항선이 직선화되면서 판교역 역사가 마을 밖으로 이전했다. 판교마을의 시간은 다르게 흘러가고 있는 것이다. 판교는 아직도 맛집이 많아 줄 서는 식당이 많다. 휴가철이라 3대가 서리태 콩국수를 먹기 위해 찾아왔단다. 도시재생의 또 다른 얼굴, 근대 역사 문화공간, 충남 서천군 판교면. 시간이 멈춘 마을이라는 대명사가 잘 어울리는 서천 판교. 그러나 도시에서는 보기 힘든 끈끈한 정을 지켜가는 도시재생의 현 주소이다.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